대외적으로 통계는 경제가 발전한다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되게 좋게 나오겠지만 사실 실상은 사는 사람들은 더 힘들어지고 그 좋아진 경제의 효과를 누리는 건 그 타운에 살고 있는 지역국인들이 누릴 거라고요. 뿅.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강원도 을 반대한다는 영상을 만들었었죠. 강원도민들이 많이 봐주셨으면 하고 만들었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봐주셔가지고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조선 고마사 영상은 35만 명이나 봐주셨는데 그것만큼 중요한 이번 타운 이야기는 아직 10만 명도 안 봐주셨더라고요. 여튼 요즘 이 강원도지사를 3선째 하고 계시고 이번이 마지막인 거죠. 그래서 그런지 좀 막장 행보를 걸으시는 것 같은데 지금 강원 반대 청원이 어마어마한 사이즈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물었더니 아주 멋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강원도민은 반대 안 합니다. 타운은 그냥 문화관광 사업이고 100만 명 청원이 넘어도 그 청원은 킹짜 뉴스다 라면서 타운 무조건 진행하겠다라고 일가를 해버린 건데요. 저는 이 기사를 보고 한 5분 동안 뻥 쪘어요. 아니, 분명히 자기 입으로 내 마음속에 1대1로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타운 건설하는 지역국 측 회사도 이건 1대1로 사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반대를 하니까 아, 그게 아니라 문화관광 사업입니다 이러고 있는 거죠. 분명히 본인 입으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인위적으로 만든 고급화된 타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이제는 그냥 관광 사업이래요. 그 말을 듣고 불안해하면서 반대하는 사람들을 보고 킹짜 뉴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청원이 100만이 넘어도 그냥 진행한답니다. 진짜 임기 마지막이라고 지역국한테 크게 받아 드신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막장 행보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형님 때문에 오늘도 영상을 하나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 대만은 지역국하고 바로 붙어 있죠. 지역국은 뭐 아직도 대만을 자기들 나라 거다, 우리는 하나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안 놓아주고 있지만 대만은 친미 루트를 타면서 확실하게 지역국을 멀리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왜 대만이 이렇게까지 싫어하고 미국 쪽에 완전히 붙으면서 친미 루트를 탈까요? 지역국이 대만 뒤에서 했던 일들이 뭔지 오늘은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시면 왜 더 지어지면 안 되고 오히려 없어져야 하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 뿅. 자, 친중하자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늘 이야기합니다. 지역국이 무역 1위국인데 미국 눈치 보느라 지역국을 멀리하면 우리나라가 살 수 있을 것 같냐. 전 세계 패권이 미국에서 동양으로 돌아오고 있다. 함께 힘을 합쳐야 된다. 이런 정신 나간 소리나 하고 있는 애들이 있는데 뭐 한글 쓰는 것만 봐도 일단 한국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 여튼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국내에 되게 많아요. 그런데 말이죠. 지역국과 그렇게 싸우고 있는 미국도 호주도 대부분 선진국들의 교역국 1위는 지역국입니다.
하지만 이 나라들이 선택하는 아젠다라는 게 있죠. 경제적으로는 지역국과 엮여 있더라도 지역국이 하는 행동을 비난을 하겠다라는 아젠다를 가지고 이 나라들은 행동을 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만 무역 1위가 지역국인 게 아니라 전 세계 선진국들이 대부분 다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다른 선진국들은 지역국한테 한마디도 못하고 설설 기면서 돈 받아먹으려고 발광은 안 한다는 겁니다. 자, 대만도 마찬가지예요. 대만 경제가 최근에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발전했습니다. 호시국이라서 세계 경제가 바닥을 칠 때 대만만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한 것도 있죠. 전문가들 말 잘 듣고 지역국인 입국 금지시키고 방역에 성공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대만은 반도체 하나로 먹고 사는 반도체 one tool 국가입니다. 그런데 반도체 시장이 떡상을 하면서 경제에 갑작스럽게 호황기가 오게 된 거예요. 전 세계에 몇 없는 방역 성공국 플러스 반도체 떡상, 이 두 가지 효과가 같이 맞물리면서 대만은 고작 몇 년 만에 어마어마한 경제 성장을 지금 이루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경제가 성장했으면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아야 되는데 대만 국민들은 지금 그렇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렇게 경제가 떡상을 했는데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따로 있어요. 그게 누구냐? 바로 대만에 사는 화교 지역국인들입니다. 대만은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반도체 생산국입니다. 우리나라도 반도체로 정말 유명하지만 대만한테는 못 비벼요. 우리나라도 세계 2위 반도체국이라는 이미지를 굳히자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거고 부동의 원탑은 당연 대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지역국에 관심 좀 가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역국의 굴기 시리즈, 축구 굴기, 반도체 굴기, 부동산 굴기, 뭐 이것저것 국가가 세계적인 사업 만들어 보겠다고 돈 때려 박았던 것들 기억나실 겁니다. 그렇게 시장에 맡기지 않고 국가가 돈을 때려 박아서 만든 사업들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모조리 다 실패했습니다. 축구 굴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개망했죠. 부동산 굴기는 유령 도시들만 잔뜩 만들고 원래도 비쌌던 도심권 부동산을 폭등시켜서 서민들은 개미굴 같은 곳에서 살게 만들었죠. 반도체 굴기는 정말 완벽하게 실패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기술 없이는 반도체 생산 자체가 불가능한데 미국하고 사이가 완전히 틀어져 버렸으니까요. 돈은 있는데 기술이 없어서 그냥 굴기 자체가 폭망한 상태입니다. 자그마치 31조 8천억을 때려박고 아무런 성과 없이 보조금 뽑아먹는 유령 회사들만 잔뜩 양성했죠. 그러니까 지역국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만은 우리 거다 이러면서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는 상태라는 겁니다. 대만을 복속시키면 전 세계 부동의 1등 반도체 기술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대만 편 겁나 들어주는 거고 지역국은 대만 겁나게 가지고 싶어하고 이런 겁니다.
뿅. 그래서 지육국에서 대만 반도체에 어마어마하게 돈을 때려 박습니다. 지육국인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대만에 사는 지육국계 대만인에게 뒤에서 돈을 겁나게 몰아주고 그 사람들을 대만 반도체 회사들의 대주주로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대만 반도체 기업들 아까도 말했지만 어마어마한 호황이 맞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사장이나 지분을 크게 가진 이사들, 대주주들 전부 다 지육국계고 일을 하는 대만인들의 평균 임금은 계속 낮아지고 있죠. 경제는 호황인데 일하는 서민들은 점점 더 못 살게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만 총통이 계속 친미 루트를 타고 지육국을 멀리하고 지육국과 싸우고 있는 겁니다. 대만은 반도체 one tool 국가인데 가만히 놔두면 지육국한테 밥그릇 다 뺏기게 생겼거든요. 여러분, 가마우지 경제라는 용어를 아세요? 예전에 일본에서 우리나라가 원자재를 다 수입해서 한국에서 물건을 만들어 수출을 했잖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한국이 수출을 하면 할수록 일본이 돈을 더 많이 버는 이런 현상을 말했어요. 지금 거의 비슷한 상황입니다. 대만에 살고 있는 지육국계 대만인에게 몰래 투자를 해서 기업 대주주를 만들고 그 회사를 좌지우지해서 결국 대만 경제는 올라갔지만 대만의 노동자들은 더 못 살게 되었다. 경제의 상승으로 이득을 본 건 지육국이었다. 이런 겁니다. 자, 이 말을 듣고 나니까 이제 뭐가 생각나시죠? 네, 저는 처음부터 이야기를 하려고 긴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린 거예요. 한국에 지육국인 타운이 들어온다. 사는 지육국인이 강원도에 있는 사업들을 본인들이 투자해서 좌지우지한다. 결국 강원도 경제는 올라간다고 나오지만 강원도민들은 더 못 사는 상황이 온다. 그 경제가 다 지역국으로 다시 돌아갈 테니까. 무슨 말 하시는지 아시겠죠? 대외적으로 통계는 경제가 발전한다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되게 좋게 나오겠지만 사실 실상은 사는 사람들은 더 힘들어지고 그 좋아진 경제의 효과를 누리는 건 그 타운에 살고 있는 지역국인들이 누릴 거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강원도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사장들이 다 지역국인이 될 거고 직원은 한국인이 될 겁니다. 지역국인 건물주한테 월세 주고 한국 청년들이 살고 강원도에서 귀족과 서민이 국적으로 나뉘게 될 겁니다. 어떻게 아냐고요? 1대1로 사업에 참여했던 모든 국가가 지금 다 저렇게 되었으니까요. 대만 총통은 그걸 눈치를 채고 살길 찾아서 친미를 하고 있는 거고, 미국은 대만의 반도체 기술을 지역국에 주면 큰일 나니까 무조건적으로 대만 편 들어주고 있는 거고 각자 가지고 있는 걸로 딜을 잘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의 도지사라는 인간은, 삼선 도지사라는 인간은 이런 것도 몰라서 건설에 1대1로를 말하고 100만 명이 청원해도 킹짜 뉴스 취급을 하겠다. 강원도민들은 반대 안 한다. 타 지역 사는 사람들은 모르면서 떠들지 마라. 이러고 있는 겁니다. 무슨 염치로 국가를 위해, 강원도민의 생존을 위해 목이 터져라 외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가짜라고 치부하시는 건지 저는 참 어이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영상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